네.
예, 사, 한국연구재단 사무총장 김준동입니다.
네, 이천십육 년 십이월 이십일 일부터 구십 일간 박영수 특검에서는 이 청와대 주도로 최순실의 딸 정유라에게 입학 학사 특혜를 준 이대의 그 대가로 정부 사업 선정에 특혜를 준 사실이 확인됐다라고 명시를 했습니다.
그 제가 오기 전의 일입니다.
무슨 말씀하십니까? <laughs> 무슨 말씀하십니까? 사무총장님 이천십오 년 구월 칠일 날부터 지금까지 계신 거 아닙니까?
예.
지금 박영수 특검 얘기하고 있습니다. 무슨 말씀하십니까? 국정농단.
뭐 저는 거기에 대해서 전혀 아는 바가 없습니다.
그러면 그 밑에 계신 그, 그, 이 감사원의 이 주의 요구 이 자료는 알고 계시죠?
예.
이거는 박근혜 정권에서 이루어졌던 감사거든요. 여기서 제일 추궁을 당했던 분이 누굽니까? 청와대 교문수석실의 이준식 교육부 장관에게 지시를 받고 그 상명 본교와 분교가 함께 상위권에 올라가 있는데 본교를 내리고 그 사이에 이대를 넣으라는 지시를 받아서 진행했던 이상엽 본부장님 지금 계십니까?
어, 퇴직했습니다.
퇴직했겠죠, 당연히. 이 감사원의 의견에서 그분이 책임을 지는 걸로 돼 있습니다. 총장님 이름은 싹 빠지고요.
그 건에, 아니, 저는 그 건에 대해서는 감사원에서 이상엽 본부장을 포함해서 다섯 명을 주의 조치하라고 내려왔습니다.
그렇죠. 이거는 박근혜 정부에서 있었던 일이기 때문에 이게 사무총장님까지 손길이 절대 갈 리가 없죠. 그 밑에 죄 없는 약자들이 다 희생을 당하게 돼 있습니다. 거기에 대해서 뭐 다른 얘기 하실 건 없습니까? 그러면 이상엽 본부장이 바로 사무총장님 밑에 계셨던 분 아닙니까?
예, 맞습니다.
근데 그분이 이 상사한테 보고하지 않고 이 일을 자의로 진행했다라는 말씀이십니까?
어, 그,
상명대를 빼고 이대를 주는 일을
어, 그 부분에 대해 저는 전혀 어, 아는 바가 없고, 그리고 어, 본부장이 이 사업관리위원회 위원으로서 참여했습니다.
아는 바가 없습니까? 이게 말이 됩니까?
예, 예, 전혀 아는 바 없습니다.
지금 그 우리 지금 박근혜 정, 그 캠프에 들어가서 일하신 게 언제부터입니까?
제가 어, 공무원 재직 당시 수석 전문위원으로 이, 어,
이천십이 년에 새누리당 수석 전문위원 하실 때 총선과 대선 다 치르셨죠?
이제 그때 시기적으로 그렇게 있었습니다.
그렇죠.
예.
그리고 나서 그 산업통상자원부 계시다가 여기 들어가셨죠.
예.
그렇죠? 그런데 그 지금 밑에 있는 분이 총장님한테 허락을 받지 않고 그 일을 이대의 특혜를 주는 것을 자의로 했다는 말씀이시죠?
예, 그거는 저 위원님께서 그 의사결정 과정에 대해서 어, 사무총장이 관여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이 아닙니다.
그게, 그게 사무총장님, 그 뭐 누가 지금 여기서 그걸 믿겠습니까? 도표 좀 보여주세요.
여기 보시면 지금 이 라인입니다. 박근혜 대통령 있고요. 옆에 최순실 있습니다. 그리고 바로 밑에 사무총장님 계십니다. 그리고 밑에 그 이인성, 최경희 총장, 김경숙 있습니다. 전부 다 구속됐습니다. 근데 이 중간에 있는 이 프라임 사업의 가장 중요한 중책을 맡고 있, 웃지 마십시오.
네, 웃지 않습니다. 예.
음. 본인이 그 바로 밑에 있는 사람이 본인 몰래 그 상명을 빼고 이대를 넣어서 특혜를 줬다고 생각하십니까?
그, 저는 저기에 대해서 전혀 어, 보고도 받지 않았고요. 그, 저 건에 대해서는 저는 저, 전혀 아는 바가 없습니다.
그러면 부당 개입이 없었다면 이대는 특혜를 받지 못했을 거거든요. 그렇죠? 그러면 여기서 이 중책을 맡고 계신 박근혜 정부와 가장 가까웠던 사무총장께서 여기에 알지도 못했고 내 라인이 아니다라고 지금 말씀을 하고 계시잖아요.
그건 논리적으로, 논리적인 비약입니다.
이화여대의 그 프라임 사업, 예, 대상 학과는 이게 감사원의 보고를 제가 다 읽어봤거든요.
예. 감사원 보고서에서는 저에 대해서 일절 언급이 없습니다.
딱 총장님만 싹 빠져 있습니다. 그렇지요.
예.
바로 이게 바로 실세라는 뜻이죠. 그 밑에 분만 들어있습니다. 저도 이걸 보고 너무 깜짝 놀랐는데 그 다음에 이제 박영수 특검에서는 그 얘기를 이쭉 얘기, 이, 이 논란에 대한 부분들을 이제 표현을 하고 있는데 그
박영수 특검에서도 저에 대해서는 언급이 없습니다. 저는 정말 이 건에 대해서는
그때는 그때는 너무나 짧은 시간에 너무나 많은 일을 했기 때문에 그 여러 사람들을 다 채...
위원님께서는 지금 논리적으로 비약을 하고 계십니다.
그러면 그 밑에 계신 그, 그 이 감사원의 이 주의 요구 이 자료는 알고 계시죠?
예.
이거는 박근혜 정권에서 이루어졌던 감사거든요. 여기서 제일 추궁을 당했던 분이 누굽니까? 청와대 교문수석실의 이준식 교육부 장관에게 지시를 받고 그 상명 본교와 분교가 함께 상위권에 올라가 있는데 본교를 내리고 그 사이에 이대를 넣으라는 지시를 받아서 진행했던 이상엽 본부장님 지금 계십니까?
어, 퇴직했습니다.
퇴직했겠죠, 당연히. 이 감사원의 의견에서 그분이 책임을 지는 걸로 돼 있습니다. 총장님 이름은 싹 빠지고.
그 건에,
네.
예, 사, 한국연구재단 사무총장 김준동입니다.
네, 이천십육 년 십이월 이십일일부터 구십 일간 박영수 특검에서는 이 청와대 주도로 최순실의 딸 정유라에게 입학, 학사 특혜를 준 이대의 그 대가로 정부 사업 선정에 특혜를 준 사실이 확인됐다라고 명시를 했습니다.
그 제가 오기 전의 일입니다.
무슨 말씀하십니까? <laughs> 무슨 말씀하십니까? 사무총장님 이천십오 년 구월 칠일 날부터 지금까지 계신 거 아닙니까?
예.
지금 박영수 특검 얘기하고 있습니다. 무슨 말씀하십니까? 국정농단.
뭐 저는 거기에 대해서 전혀 아는 바가 없습니다.
그게 사무총장님, 그 뭐 누가 지금 여기서 그걸 믿겠습니까? 도표 좀 보여주세요. 여기 보시면 지금 이 라인입니다. 박근혜 대통령 있고요. 옆에 최순실 있습니다. 그리고 바로 밑에 사무총장님 계십니다. 그리고 밑에 그 이인성, 최경희 총장, 김경숙 있습니다. 전부 다 구속됐습니다. 근데 이 중간에 있는 이 프라임 사업의 가장 중요한 중책을 맡고 웃지 마십시오.
네, 웃지 않습니다. 예.
음. 본인이 그 바로 밑에 있는 사람이 본인 몰래 그 상명을 빼고 이대를 넣어서 특혜를 줬다고 생각하십니까?
그, 저는 저기에 대해서 전혀 어, 보고도 받지 않았고요. 그, 예, 예.
아는 바가 없습니까? 이게 말이 됩니까?
전혀 아는 바 없습니다.
지금 그 우리 지금 박근혜 정, 그 캠프에 들어가서 일하신 게 언제부터입니까?
제가 어, 공무원 재직 당시 수석 전문위원으로 이, 어,
이천십이 년에 새누리당 수석 전문위원 하실 때 총선과 대선 다 치르셨죠?
예, 그때 시기적으로 그렇게 있었습니다.
그렇죠.
예.
그리고 나서 그 산업통상자원부 계시다가 여기 들어가셨죠.
예.
그렇죠? 그런데 그 지금 밑에 있는 분이 총장님한테 허락을 받지 않고 그 일을 이대의 특혜를 주는 것을 자의로 했다는 말씀이시죠?
예, 그거는 저 위원님께서 그 의사결정 과정에 대해서 어, 사무총장이 관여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이 아닙니다.
그게 뭐야?
아니, 저는 그 건에 대해서는 감사원에서 이상엽 본부장을 포함해서 다섯 명을 주의 조치하라고 내려왔습니다.
그렇죠. 이거는 박근혜 정부에서 있었던 일이기 때문에 이게 사무총장님까지 손길이 절대 갈 리가 없죠. 그 밑에 죄 없는 약자들이 다 희생을 당하게 돼 있습니다. 거기에 대해서 뭐 다른 얘기 하실 건 없습니까? 그러면 이상엽 본부장이 바로 사무총장님 밑에 계셨던 분 아닙니까?
예, 맞습니다.
근데 그분이 이 상사한테 보고하지 않고 이 일을 자의로 진행했다라는 말씀이십니까?
어, 그,
상명대를 빼고 이대를 주는 일을?
어, 그 부분에 대해 저는 전혀 어, 아는 바가 없고, 그리고 어, 본부장이 이 사업관리위원회 위원으로서 참여했습니다.